안녕하세요. 해피데이다육입니다. 오늘은 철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군요. 어, 철화는 생장점이 이, 한쪽으로 어, 많이 몰려 있어서 어, 잎이 정상적으로 자라지 않고 한꺼번에 많이 자라서 올라오는 것을 철화라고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골드라벨 철화고요. 어, 골드라벨 철화도 이것이 몸이 맨 처음에는 요거의 사분의 일 정도밖에 되지 않았을 텐데 어, 분지를 한 관계로 지금 음, 여러 몸으로 다섯 개의 몸으로 분지되어서 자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춥수철화고요. 최근에 구입한 건데 요거는 어, 붉은 물이 들어서 어, 반은 초록색, 반은 빨간색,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는 철화입니다. 요건 러우철화고요. 어, 러우철화는 어, 잎이 몇 개만 돼도 빨갛게 물드는데 지금 철화기 때문에 또 어, 울긋불긋 물이 들은 모양입니다. 음, 이건 가을이서리 철화인데 어, 제가 분갈이를 한 관계로 영양을 많이 흡수해서 어, 올해는 물이 들지 않았지만 작년만 해도 물이 들어서 굉장히 고운 모습을 나타냈던 것입니다. 어, 이건 라밀라떼 철화인데요. 이 라밀라떼 철화는 지금 일부러 큰 분에 옮겨 심어서 어, 많이 자라라고 큰 분에 옮겨 심어봤습니다. 이게 지금 쌩얼이 보이는데 에, 이렇게 철화인 몸과 쌩얼인 몸이 같이 있는 것이 더 어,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송록철화입니다. 어, 송록철화. 어, 겨울에도 푸른빛을 나타내고 있군요. 자, 저기 있는 거는 팔천대 철화입니다. 팔천대 철화. 지금 여기 보면 꽃대도 올리고 있는데 지금 팔천대 철화가 처음보다 많이 성장했습니다. 자, 여기도 여기 이 송록철화, 음, 송록철화가 여기 보이고요. 어, 이런 철화 종류들, 익스펙트 철화, 익스펙트리아 철화. 네, 지금 이거는 어, 글쎄 옆으로 한번 볼까요? 기둥을 이루고 있고요. 자, 멋지게, 자, 속을 보겠습니다. 어, 멋지게 철화를 이루고 있죠. 자, 이렇게 에, 익스펙트리아 철화 이렇게 큰 철화도 있지만 이렇게 작은 분에서는 작게 몸을 줄이기 때문에 잎도 작습니다. 음, 자, 이거는 최근에 구입한 먼디 철화. 자, 먼디도 창 종류인데, 예, 먼디 철화를 조금, 음, 글쎄요, 창은 다 거의 에스피 종류, 어, 에보니 아니면 마리아에서 에스피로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먼디 철화, 먼디도 어, 물이 들면 조금 붉은색을 띠더라고요. 자, 이것도 에보니 철화.
요건 이 철화. 여기 창이 풀리는 경우가 있어요. 창이 풀리면 어, 여러 개의 잎을 나타내는 군생처럼 자라겠죠. 자, 요 골드사치 철화는 요거는 구입한 지 꽤 됐는데 요거 뿌리에 문제가 있는지 잘 자라질 않고 있군요. 요 골드 마리아 철화 지금 깨알 같죠? 조금 큰 분에 제가 아, 요번에 옮겨 심어봤습니다. 음, 원종 자라고사, 원종 자라고사 철화인데 음, 지금 어, 요 가운데가 붉은 물감을 뿌려놓은 듯 붉게 물들고 있어서 참 예쁘네요. 요것도 엘코온이라는 창이 있는데 엘코온 철화입니다. 요건 제가 여기 간도리스라고 간도리스가 있습니다. 간도리스는 철화가 아닙니다. 지금 꽃대를 올리고 한창 지금 자라고 있는데 이것이 조그만 철화가 되면 이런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빨갛게 물들어서 참 예쁘죠? 간도리스 철화. 이건 제가 대비를 음, 기를 때마다 여름철 깍지벌레로 고생을 했는데 깍지벌레로 죽은 그 대비 에, 그를 생각하면서 철화를 구입해 봤습니다. 지금 소라분에 올려져 있는 대비철화는 굉장히 크고 탐스럽군요. 자, 여기도 오밀조밀, 자, 이렇게 합식을 한 건데 오밀조밀 여러 가지를 철화들을 올려봤습니다. 요 철화들이 자라면 어, 큐빅 프로스트 철화, 라밀라떼 철화, 아, 그 외에 여러 가지 철화들이 이 위에서 어, 자라면 어, 또 몸집을 불리리라 생각이 되고 집을 마련해 줄 생각입니다. 이거는 브레이브 철화입니다. 쌩얼이 상당히 크죠? 이것도 예쁜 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이 분을 만드는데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든 것 같아요. 이건 어제 알았습니다. 이거는 사장님께서 주신 철화인데 잘 자라서 제가 집을 하나 마련해 줬는데 이게 보석 철화라고 하는군요. 자, 보석처럼 반짝반짝 초록색으로 빛나고 있어요. 요건 라밀라떼 철화, 라밀라떼 철화입니다. 요거 시트리나도 이것도 철화에서 풀린 것 같네요. 에, 시트리나. 어, 색이 살구빛으로 예쁜데 이것도 철화에서 몸이 풀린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어, 요거는 을려심 철화. 제가 을려심 철화도 큰 것을 키우고 있었는데 에, 여름에 특히 에, 다육이 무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여름철 빨리 발견해서 음, 아래를 잘라주고 위에 여러 몸을 지금 심었더니 이렇게 예쁘게 을려심 철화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철화가 이렇게 어, 제게는 몇 개가 있고요. 자, 그러면 다른 데를 한번 쭉 가볼까요? 다른 데도 철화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지금 레티지아 철화가 있습니다. 레티지아 철화. 레티지아도 생활도 있고.